먼저 지난해 시장님께서 말씀하셔서 GIS 플랫폼 활성화와 드리겠습니다. 오늘 보고회는 민선 7기 효과를 동영상으로 대체하여 보고 드리는 순서로 하겠습니다. 세 번째, GIS 확산 민간 전문가 TF 활동 보고.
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더 쉽고 편리하게 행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더 실무협의를 했고 오늘 그 결과를 활동 보고를 해양 환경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또 다음 도시개발 분야, 다음 문화, 다음 상세 지도를 구축해서 네이버 카카오에 제공을 했고요. 그것은 지금 그리고 민간 TF 관련된 부분들은 저희가 지난해 11월 8일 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 시가 이제는 공무원들이 일하는 방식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투명한 정부를 만들 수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음 최신 기술과 또 빠른 대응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민이 하는 것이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촘촘하고 정확한 데이터들을 자산으로 등록해서 이 부분 자산의 3차원 디지털 가상도시를 구축했습니다. 이 3차원 바람의 장막을 그 지상의 높은 데까지 쳤을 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바람에 대한 장막을 옮겨가면서 저희가 바람이 어떻게 변하는지, 건물을 통과하면서 바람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저건 실 데이터를 가지고 진행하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
지금부터 안전점검 및 시설물 통합관리 시스템에 대해 주요 사업 내용을 보면 그 시스템 모바일을 추진할 예정입니다. 다음 협업 경위입니다. 일성, 또 점검 결과 데이터 전산화 등을 위해서 모바일 현장조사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. 현재 급경사지, 위험시설 등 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 시특법 지정시설물은 종별 분포도, 관리 주체별 분포도 안전 포함해 표시하도록 함에 따라서 안전점검 중복 여부 확인. 예.